오늘은 하나님의 그 품을 비로소 알게 될 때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 그 15장의 하반부에 해당이 되는데요. 먼저는 누가복음 전반을 함께 이해해 나가면서요. 특별히 오늘 공동체 예배 가운데 함께 받들어서 봉독한 하반부 담긴 그 말씀의 의미를 좀 더 깊이 헤아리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은 성경에서 그 어떤 장보다 유명한 장이죠. 그리고 그 어떤 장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유명한 장인 만큼 그 은혜의 깊이가 또한 큰 만큼요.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를 비롯해서 누가복음 15장을 담아낸 여러 명화들이 많이 탄생을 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말씀을 읽고 단순히 설교를 듣고 마치는 차원을 좀 넘어서서요. 누가복음 15장의 그 장면을 개인적인 이미지로 좀 간직하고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모두 붓을 들고 근사하게 그리는 화가가 될 수는 없지만은 마음속으로는 마음껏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설교를 마쳤을 즈음 누가복음 15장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떤 이미지로 마음에 깊이 간직한 말씀이 돼서 우리를 떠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견인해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5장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죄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자 가까이 나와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죄인이라고 멸시받던 이들이 당신께로 나아오자 그들을 맞아들이고 함께 식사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모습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소개되고 있네요. 그들은 죄인들을 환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요. 어떻게 죄인들을 맞아들이지? 어떻게 저들과 함께 어울려 식사를 하지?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수군거리는 비난의 목소리를 들으셨고 세 가지 비유로서 그들을 가르치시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세 번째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에서는 어느 100마리의 양을 지키는 한 목자를 소개하지요. 근데 어느 날 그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잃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목자의 선택은 99마리를 들에 두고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찾아다녔다는 것이에요. 이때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가는 모습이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당시 정황을 보니까요, 목초지에 양을 지키는 개, 목양견이 함께 있었을 것을 예상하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다른 양무리들을 이끌고 나온 다른 목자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99마리를 방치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든 안전한 지대로 잘 몰아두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한 마리를 끝까지 찾아다니는 그 목자의 모습 속에 99마리를 향한 마음 역시 이미 충분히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잃은 그 한 마리가 어떤 양이 되었더라도요, 예외 없이 동일한 선택을 하셨을 공평하신 사랑의 목자라는 것입니다. 드디어 그 잃었던 소중한 양을 찾게 되는데 목자는 너무 기쁜 나머지 양을 어깨에 메고 와서는 벗과 이웃을 불러서 함께 기뻐해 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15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런데 생각해보면 실제로 의인이 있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의인은 없대 하나도 없다. 다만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교만한 마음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지요. 그런 우리가 지난 말씀에도 나누었듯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의롭게 여겨주시는 삶에 비로소 그때부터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면서 주님의 식탁을 거절하고 있을 뿐 아니라 주님께 나온 사람들을 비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들려주신 첫 번째 비유 말씀이었던 거지요. 스스로 좋은 꼴을 찾아 먹겠다고 어느새 무리에서 이탈했을 목자 잃은 가련한 양 한 마리로 대비되는 것은 또한 누구겠습니까? 어쩌면 저와 여러분일 수도 있겠고 본문 속에서는 세리 그리고 죄인들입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방황하던 한 영혼, 길이 찾으시던 그 영혼을 식탁에서 드디어 마주하고 있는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그 기쁜 마음을 우리가 읽어냈으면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비유에는요, 한 여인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녀가 10개의 드라크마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한 드라크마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라고 알려진 바대로 계산을 해보면 경제적으로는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선의 가치인데요. 그녀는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등불을 밝혔고 집안을 쓸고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드디어 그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 너무 기쁜 나머지 벗과 이웃을 불러 모아서 함께 즐기자고 초청을 해요. 제가 이제 추석을 얼마 전에 이제 손님도 청하고 했을 때 보니까 물가가 너무 높은 요즘을 좀 헤아려 보면 하루 일당보다 벗과 이웃을 불러 즐기는 비용이 산술적으로 훨씬 더 들 것 같더라고요. 그럼에도 그런 그녀의 행동을 보면요, 10드라크마 중에서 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는 하루 품삯보다 더 큰 가치와 의미가 담겨 있지 않나 짐작을 하게 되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당시 결혼할 때 신랑이 여인에게 주는 사랑의 증표로 10드라크마를 한 세트로 장식해서 머리에 씌워주거나 아니면 목걸이처럼 걸어주면서 결혼 서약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를 잃었다는 건 단순한 분실이 아니라 사랑의 증표를 잃은 것과 같은 상실을 의미했습니다. 바로 그러한 가치를 지닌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가 찾은 여인의 기쁨을 비유로 들어서 누가복음 15장 10절에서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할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크게 기뻐함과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드디어 세 번째 비유이지요. 이 비유의 시작은 한 아버지에게 초점을 맞추는데 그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소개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어느 날 그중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자기 몫의 유산 상속을 요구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유산을 먼저 주는 일이 없었고 이는 아버지께 빨리 돌아가시기를 바란다는 말과도 같은 의미를 가졌습니다. 결국에 아버지는 유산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고 둘째 아들은 이 유산을 다 정리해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가지요. 아버지의 지붕 아래 사는 것을 억압으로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아들이 먼 지방, 먼 나라로 갔다라고 명확히 표현하면서 아버지와의 거리감을 느끼게 해주죠. 되도록 아버지를 멀리 떠남이 자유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돈만 있으면 다 되는 세상이라고 만만히 여겼던 것도 같아요. 그는 받은 유산을 마구 허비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를 떠나 사는 것이 그에게 있어서는 자유를 누리기 위한 선택이었을 텐데 그의 삶을 보니까요, 자제력을 잃고 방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를 성경에서 표현하기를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모든 것을 탕진하였다고 표현합니다. 가져가온 것을 헛되이 다 써버렸죠. 젊으니까 이제 뭐 새롭게 일을 해서 밥벌이 하면 되지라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필 그때 자유를 찾아서 떠나온 그 먼 나라, 그 지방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아주 궁핍한 상태에 빠지고 말죠. 안 그래도 돈이 떨어진 후에 자신을 반겨주는 이들이 없어졌는데 나라의 흉년까지 들었으니까요. 그를 향한 인심은 더욱 야박하지 않았겠는가 흔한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독립, 그 자유, 그런 것을 꿈꾸면서 아버지를 떠났던 둘째 아들은 15절을 보시면 결국 그 나라의 누군가에게 자신의 몸을 의탁하는 상황에 이르는데 이는 자립은커녕 결국 그의 종이 되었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것은 아담의 선택으로부터 지금까지 지속되는 죄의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둘째 아들이 의지하던 그 지방 사람은 이 아들을 거친 들로 내보내고 돼지치기를 시키게 되지요. 이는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불결하고 수치스럽게 여길 신세로 전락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심지어 집전한 둘째 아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돼지들이 먹는 사료라도 배를 채우고자 했으나 이조차 그에게 아무도 허락해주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지요. 저는 특별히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 대목이 유난히 슬펐어요. <laughs> 그런데 얼마나 다행인지요. 먼 나라, 세상의 혹독함 속에서 처절한 외로움과 굶주림을 겪은 둘째 아들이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17절의 표현은요, 개역개정으로는 이에 스스로 돌이켜라는 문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회개의 국면을 좀 부각하는 표현 같아요. 돌이키다. 이것을 영어 성경과 새번역 성경에서는 When he came to his senses 라고 써 있어요. 그제서야 그가 제 정신이 들어서 라는 각성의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가 정신이 들어서 떠올린 것은요, 품꾼들에게도 먹을 것이 남아도는 아버지 집의 풍성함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로 돌아갈 결단으로 일어나서 아버지 집으로 향하는데요. 너무 아버지께 면목이 없어서 고개를 푹 숙이고 가고 있었을 모습을 저는 좀 그려보게 되더라고요. 아버지께 고백할 사죄의 표현을 내내 중얼거리며 간 것 같습니다. 성경이 그걸 말해주고 있는데요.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으니 저를 아버지의 품꾼들 중 하나로 여겨주십시오. 아들이 돌아간다는 말을 남길 수 있던 때도 아닌데요. 아버지가 먼 거리에서 그를 알아보고 달려갑니다. 무슨 이야기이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날마다 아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그 길목에 나와서 고개를 빼고 하염없이 먼 곳을 바라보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돼지치기까지 하면서 수척해지고 더러워졌을 그를 한눈에 알아본 것이 저에겐 가장 감동 포인트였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바라보며 드는 감정으로 쓰인 여기에서 단어가 있는데요. 측은히 여겼다라는 단어예요. 헬라어 원문 단어는 ἐσπλαγχνίζεται라는 단어인데 내장이 뒤틀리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표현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아버지는 달려와서 아들을 그 창자가 끊어지는 긍휼의 품에 품어냅니다. 그리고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죠. 아들이 준비한 말이 있지 않았나요? 계속 먼 거리를 오면서 찔러도, 자다가 찔러도 툭 튀어나올 만큼 준비된 그런 말이 있었죠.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도 외우거든요. 다음 한 줄이 남아있는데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십시오라는 말을 꺼낼 필요가 없도록 아들의 자격이 없다 여기는 그 아들을 향해서 아버지의 대답으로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키는 옷이며 반지며 신을 다급히 종에게 시켜 신겨줍니다. 그리고는 앞에 두 비유에서도 잃은 것을 찾을 때마다 등장하던 즐거운 잔치가 더 구체적으로 풍성하게 벌어져요. 23, 24절은 우리도 함께 즐겁게 좀 읽어봤으면 해요. 23절, 24절입니다. 새 번역입니다. 시작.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자, 이렇게 모두가 돌아온 탕자를 반기는 기쁨의 잔치로 이 비유가 엔딩이 되면 정말 좋겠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인 15장 하반절을 보면 그 사이에 밭에서 일을 하고 돌아온 큰아들이 등장을 해요. 잔치가 벌어진 연유를 듣고는 엄청 노여해하는 모습을 여실히 드러내면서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바장의 비유를 시작하게 된 것은 죄인들과 식탁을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는 걸 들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일깨우시기 위한 비유들이었습니다. 마치 샌드위치에 열고 닫아놓는 양쪽의 식빵처럼요. 처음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죄인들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로 나아옴을 달가워하지 않으면서 시작하더니 마지막엔 집안에 있던 이 큰아들이 둘째 아들의 귀환을 즐거워 안고 마치지요. 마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모습이 바로 이 큰 아들의 모습이냐 그렇게 보여줍니다.
자세히 큰아들의 모습을 좀 들여다볼게요. 동생이 건강히 돌아온 것을 기뻐하여 아버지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다라는 종의 말에 화가 난 큰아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지를 않아요. 그런 큰아들을 잔치에 동참시키기 위해서 잔치 중간에 아버지께서 밖으로 친히 나오셨어요. 그리고 큰아들을 달래주셨거든요. 그런 아버지께 큰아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누가복음 15장 29, 30절이에요. 큰아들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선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멘. 동생이라는 호칭이 아니라 여기서 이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완전 남이죠. <laughs> 한글로 된 번역 성경들에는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지만요. 영어 성경은 you never이 반복되면서 you never gave me라고 표현해요. You, you, you 이렇게요. 아버지를요. 우리는 쉽게 큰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 있다고 생각지 않지만 실상 성경의 표현들을 좀 자세히 살필 때 집안에 들어가지 않았고 아버지가 베푸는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으며 동생이라 불러주지도 심지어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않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을까요? 어쩌면 그가 밭에 나가 있었다라는 것에서부터, 어쩌면 그가 일을 하고 돌아왔다라는 표현 속에 내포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겼다. 그러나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준 일 없다라는 그의 대가와 보상을 바라는 불평 안에 담겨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들이 아닌 상벌과 보상으로서 일하는 품꾼처럼 이미 살아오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아버지를 벗어나고자 집을 떠난 탕자와 다름이 없이 집 안에서 아버지와의 인격적 관계성과는 무관히 아버지의 소유만을 탐하는 집안의 탕자된 모습일지 모릅니다. 그런 아들에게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5장 31, 32절을 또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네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잠시 제 이야기를 양해해 주신다면 말씀드릴 텐데, 제가 아주 어릴 때를 돌아보니까 엄마께서 해주시는 맛있는 주말 특식이나 아빠께서 출장 후에 사오시는 그런 특별한 것들, 그리고 성탄절에 준비해 주시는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정말 기다리던 그 선물, 그런 두 분의 손에 제 관심이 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상이나 인정이 관심과 사랑의 척도로 이해했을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면서 점점 저의 관심이 엄마 아빠의 표정에 있더라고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떨 때 웃으시지? 어떤 걸 기뻐하시나? 어떨 때 슬퍼하고 근심하실까? 철이 든다라고 할까요? 두 분의 손에서 나오는 것들에 대한 더 이상의 관심이 아니라 두 분의 얼굴을 항상 바라보니까 엄마 아빠의 마음을 점점 더 알겠더군요. 손만 보느라고 얼굴을 미처 놓치지도 않고 두 분을 등지지도 않고 늘 마주 대하다 보니까 아무 말씀을 안 해도 떨어져 있어도 자녀를 향한 그 깊은 사랑과 헌신이 어떤 무게인지 그냥 느껴지고 알겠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 안에 성숙해져가는 변화, 자녀의 성장이라고 말한다라면 두 분의 마음을 그냥 아는 걸로 그치지 않고 함께 짊어질 수 있는 것을 좀 짊어지고도 싶어지고 그 무게를 덜어드리고도 싶어지고 부모님의 가치와 기쁨이 어떤 것인지 함께 추구하는 그런 자녀가 되고 싶어지더라는 겁니다. 아낌없는 사랑을 부어주셨던 부모님께 이제 내가 그 기쁨을 좀 드릴 수 있다라면 하는 나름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좀 무거워진 것 같아서 우스개로 제가 체중 변화가 <laughs> 많아서 부모님이 요즘 제일 기뻐하는 건 제 체중이 조금 감량되는 <laughs> 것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제 기쁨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좀 무겁길래 웃으실 수 있도록 말씀드렸는데 <laughs> 안 웃으셔서 <laughs> 네. 오늘 누가복음 15장은 그 어떤 본문보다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삶의 곤고함과 그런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애절한 마음을 달려가 품어주시는 아버지의 품속에서 우리가 발견을 합니다. 아버지가 죽기를 바라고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탕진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요, 아버지의 집을 다시 떠올리고 아버지께로, 곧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 자체만으로 과거의 어떤 변명조차 필요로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창자가 끊어지듯 그의 수척한 모습을, 그의 누추해진 모습을 불쌍히 여기면서 달려와서 안고 입맞춰 주시는, 우리는 도무지 측량할 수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입니다. 돼지우리 속에 살던 더러움과 냄새이니 우리가 그걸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온갖 향락으로 물든 방탕함도 그 더러움도 하나님을 떠나 먼 나라로 간 죄됨과 심지어 그 죄의 냄새까지도 모든 약하고 부정한 것을 단숨에 품고 녹여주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의 품이라는 것입니다. 종으로 살겠다는 아들에게 예수님의 옷을 입혀서 아들의 권리까지 복권시키는, 회복하시는 그저 은혜의 품입니다. 비유 속에서 아버지께로 돌아온 아들은 이전에 구속으로 여겨지던 아버지의 품이 완전한 보호였다는 것을, 그리고 억압이 아니라 자신을 품어주시는 생명의 품이었다는 것을 몸소 경험한 것이지요. 아버지의 관계 속에서 체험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을 하나님의 그 품을 비로소 알게 될 때라고 정했는데요. 성경에서 이 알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알되 지식적인 앎을 넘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 신실한 언약 안에서 점점점 무르익어 성장해가는 앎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경험적인 앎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온 둘째 아들의 이후의 삶은 어떠할까 한번 상상해 봤어요. 이전에는 하나님 아버지께 대하여 물질적인 유산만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해주시는지 하나님의 손만을 바라던 삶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것을 다 탕진하고 이것이 아무 무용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돌아와서 당신 자신을 전부 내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시는 그 생명의 품을 경험한 이 아들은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그 품속을 떠나려 들지 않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모든 죄됨을 녹여주시는 그 품속에서 늘 얼굴을 마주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는 성숙한 자녀의 모습을 그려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누가복음 15장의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정확히 뭔지를 배웁니다. 처음엔 100 중에 하나, 나중엔 10 중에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둘 중 하나를 잃었다가 도로 찾는 그 묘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난 이들을 얼마나 애타게 찾으시고 기다리시는지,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셨을 때 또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배웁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서 그토록 기뻐하시는데 이런 아버지를 정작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큰아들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죠. 어쩌면 나의 모습일지 않을까. 영혼에 대한 냉담함을 제 자신을 통해서 돌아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벗어나서 자신의 의로 살고자 하는 죄성이 있어서 집을 멀리 떠났던 둘째뿐 아니라 집 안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품에 머물기보다 모르는 새에 하나님을 등지며 교만히 자기 의로 살기가 쉽상인 것 같습니다. 큰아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벗어나 들로 산으로 다니며 하나님과의 교제와 예배가 아닌 일로서 여기는 모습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혹여 그렇게 집 밖의 외인처럼 혹 품꾼처럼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큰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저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자녀 삼아 주시고 자유를 주시지만 아버지로 부르지 못한 채 스스로 멍에를 매는 그런 정죄하고 인정받고 대가를 바라고 보상에 목마른 그런 율법적 신앙에 갇혀 사는지 이 시간 함께 돌아봤으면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 혹은 벌로 치부하거나 하나님의 얼굴이 아닌 하나님의 손, 물질적 상속만을 바라보는 관계에 멈춰서 어쩌면 정말 지극히 아름다운 보배로운 하늘의 신령한 유산은 정작 누리고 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요. 그 하늘의 신령한 유산인 하나님 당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쇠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음 역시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그 품 속에서 일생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그것이 가장 신령한 유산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품 속에서 모든 옛것을 묻지 않으셨고 모든 죄성을 녹여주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지속적으로 그 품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가시는 일입니다. 당신의 생명으로 지속적으로 우리를 싸매시고 고치시고 사랑받는 아들의 모습으로 회복해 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를 멀리 떠나 사는 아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등진 아들이 아닌 그 품에 안겨서 아버지의 얼굴을 지속적으로 마주한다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자가 끊어지듯 측은히 여기는 곤고한 영혼들을 함께 찾고 함께 기다리고 함께 보듬어서 하나님께로 이끄는 또 하나의 품으로 성장하리라 기대합니다. 이제 다음 주일은 거룩한빛예수마을교회 8주년 설립 감사 예배로 드려집니다. 이날은 우리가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나 이웃이나 동료를 예배로 초대할 기회를 얻게 돼요. 평소에 매번 초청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이런 날이야 라고 말할 때는 한마디 더 말할 용기와 거리가 생기는 거더라고요.
가족 영혼 구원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직장의 치열한 환경 속에서 그들의 영혼을 살피는 것이 역부족이라는 것 또한 이해합니다. 냉소적인 요즘 사회에서 이런 말을 건네는 게 얼마나 쉽지 않은지요. 그러니 오늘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교회가 동역할 수 있게 그들의 이름을 좀 알려주십시오. 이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저곳에 있었는데 여기에 주님 주신 새 생명으로 찾으시는 생명을 품습니다 하고 칸이 있어요. 헌금함 앞에 늘 있었던 건데요. 우리가 8주년을 맞아서 내 주변의 영혼들을 좀 이곳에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게 된다라면 정말 좋겠어요. 이렇게 기도로부터 시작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돼지 주엄 열매라도 먹고자 하나 주는 이가 없는 영혼의 곤고함을, 그 마음을 우리가 안다라면 하루하루 더 미룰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아들을 기다리시다가 달려와서 부둥켜 안는 아버지의 눈물을 마음의 그림으로 새기고 간다라면 우리가 용기 내지 않을 수도 또한 없겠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을 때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모든 것을 품어주시는 그 뜨거운 품을 경험적으로 야다 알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잔치를 기뻐 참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천국 잔치로 영혼들을 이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